나 기분이 안 좋은데.
마이크 없잖아요. 자, 자 시작에 앞서 첫 시작을 저희 회장님께서 <laughs> 아이들 위해서 인사 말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
안녕. <laughs>
어린이집 선생님 같아.
미안하다. 이렇게 졸업식을 너무 작게 해줘서 미안하고 너희들도 다 그 마음을 이해할 거지? 그리고 이제 이제 졸업식이니까 곧 이제 중학교 가잖아. 중학교 가는 졸업생 형들은 각자 그 진학한 학교에 가서 구로주니어가 부끄럽지 않게 최고의 선수가 되고, 그리고 또 그 밑에 지금 육 학년 되는 친구들, 오 학년 되는 친구들, 사 학년 되는 친구들 또 열심히 해서 형들처럼 또 멋진 선수가 될 수 있기를 바랄게. 자, 우리 또 이제 오늘 졸업식이지만 나중에 또 만날 일이 있을 거니까 그때를 기약하면서 다들 파이팅하자. 네. 졸업생들 졸업 축하해.
자, 이제 총무님 한마디 하셔야죠, 총무님.
자, 다음은 총무님께서 우리 아이들 위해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박수, 박수!
아이들 위해서.
네.
네, 안녕. 작은 졸업식이지만 너희들 가슴속에 꼭 기억 남았으면 좋겠고 각자 중학교 가서 열심히 하고 너희들 꿈 꼭 이룰 수 있길 바랄게.
율동하시네?
졸업 축하해.
나는 영상 보고 할 거야.
부모님, 부모님들 중에 어떻게 아이들 위해서 어떻게 한 말씀 하실 분 안 계세요? 너무 어, 민호님 너무 아쉬운데.
나.
나 지금 울어. 안 돼, 하지 마.
마스카라 번질 분들 많잖아.
어, 자, 그러면 다음으로
나 안 돼, 지금 안 돼, 안 돼, 안 돼.
워터프루프 써야지.
감독님, 감독님, 감독님.
나는 영상 보고 할 거야.
아, 감독님 먼저 하세요.
자, 나한테는 어떻게 시작이 너희들인데
울지 마요.
정말 아쉽게 느껴지는데 앞으로 너네가 더 열심히 하고 잘할 날이 더 많을 거야. 그러니까 여기서 배운 만큼 중학교 가서 더 열심히 하길 바랄 거고, 또 감독님이나 코치님들이나 또 밑에 동생들도 너희들과 계속 교류하고 게임도 뛰고, 또 너희들이 또 휴가 왔을 때는 동생들이랑 같이 운동도 하러 오고, 더 좋은 환경에서 너네가 아마 중학교 가서 휴가를 받고 나오면 여기 체육관은 좀 더 좋아질 거고 좀 더 시설 면에서 훨씬 더 바뀔 거야. 그러니까 서슴 없이 와서 어차피 너네는 너네 소속팀이 아닌 곳에서 또 훈련을 하고 싶을 때는 여기가 너네 제이의 훈련장이 될 거니까 너네 오고 싶은 만큼대로 마음대로 와서 동생들과 같이 훈련하고 열심히 하면 돼. 알았지? 어, 육 년 동안 진짜 고생 많았고 어, 남들보다 더 화려하게 해줘야 되는데 상황이 이러니까 우리도 어쩔 수 없는 상황에서 이렇게라도 졸업식을 해야 될 것 같아. 일단 이게 너네한테는 처음이자 이제는 마지막이 될 초등학교 졸업이니까 그동안 너무 고생 많았고 앞으로 자주 보고 또 각자 중학교 가서 다치지 않았으면 좋겠고 열심히 했으면 좋겠다. 알았지?
네.
그동안 고생 많았고 졸업 축하해.
자, 이번에는 수석 코치님.
아, 왜요? 아, 울어. 아, 준비 안 해왔는데. 그치? 보고 싶을 거야. 나 어떻게 살지? 더 많이 놀러 와야 된다, 니들. 알겠지? 몇 명 있어, 안 놀러 올 애들. 어? 휴가 받으면, 외박 받으면 되게 자주 놀러 와서 나는 너희들이 되게 축구뿐만이 아니라 그냥 살아가는 데 있어서 되게 이렇게 관계를 되게 유지하고 싶은 게 나의 철학이거든. 어떻게 그런 관계 유지 되겠어?
네.
알았어. 그렇게 해. 아무튼 졸업 축하해. 아니, 그렇게 하고 가는 거야. 자, 그 다음 주장. 우리의 대표 주장 이영찬.
할 말이 없는데요. 조용히
조용히 나와서 노래 부르자.
뭐예요?
좀 말해요. 마지막 한마디.
야, 이
감독님한테, 친구들한테, 동생들한테.
할 게 없어요.
야, 내가 영찬이보다는 잘할 수 있겠다.
도영이요. 도영이요.
아, 이영찬 한마디 해줘야지. 성, 성적 내라고, 우리보다 더 잘하라고.
어, 감독님 코치님 가르쳐주셔서 감사하고 동생들이 어, 우리보다 더 잘했으면 좋겠어요.
박수!
한 명씩 다 들어볼까요?
어, 애들은 어차피 한 번씩 다 들어야지.
자, 졸업생 빨리 인사말 준비 한 명씩 다 이야기하고 졸업하도록 하자. 영찬이 다음.
아니지, 도영이가 아니지.
서준아. 이거 왜 가져가?
왜 들고 있는 거야?
남아서.
일단 먼저 감독님, 코치님에게 감사드리고 그리고 어, 동료들에게도 같이 힘써줘서 감사하고
동료들 귀여워.
우리 동생들 이제 앞으로 잘해가지고 여러 번 하자. 와.
다음 신태호 아니야? 신태호야?
다음 태호, 태호 줘 빨리. 진호가 그거 가서
진호, 진호, 진호.
쫄바지 쫄바지 귀여워 죽겠어. 저 쫄바지 어떻게 될까요? 동생이. 어?
마이크.
마이크야?
감독님, 코치님 가르쳐 주셔서 감사하고 저학년들 우리보다 성적을 잘 냈으면 좋겠습니다.
아, 연령하면 다 좋아 보이는 게
야, 전달해줘야지 다음 사람한테. 진호야.
어, 감독님, 감독님, 코치님 지금까지 성장할 수 있게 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동생들은 이제 대회 많이 나가서 우승도 하고 친구들은 어, 각자 중학교 잘 진학해서 열심히 하면 좋겠어.
전달해, 전달해. 다음.
약간 필요해요. 어, 버렸어.
조용, 조용, 조용. 제 농구부 전향했어.
나중에 다 같이 만나서 또 놀고 저학년들 우승 많이 해.
목소리 완전 아저씨 됐네.
다음은 누구야?
민우 아니? 도영이 민우? 도영이, 도영이.
도영이.
도영아.
아니 그거 왜 가져가냐고. 야, 졸업 축하하고.
오!
뭐 우리보다 잘할지 모르겠지만
아, 나 진짜.
어디 씨름으로?
대진아, 대진인데. 이제, 이제, 이제. <laughs> 어, 저거 안 좋네?
감독님, 코치님에게 감사하고 나도 나도
오, 야, 즐거워.
어,
감독님, 코치님 감사하고 저학년들 뭐 시엔 선수 됐어요.
윤상호 말 잘하잖아.
어.
상호야, 오 분 줄게, 오 분.
좀 가까이 와서 해, 가까이 와서 더.
어, 강대호 코치님, 어, 이제 다른 애들보다 저는 비록 짧은 기간이었지만 잘 가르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, 제 동생들은 저희보다 어차피 못하지만 좋은 선수 돼서 별 열 개는 말아줬으면 좋겠고, 다른 친구들은 각자 소속팀 가서 잘 해줬으면 좋겠어요.
준비해와. 잘 시켰어.
와.
태윤이. 많이 컸어, 태윤이도.
자, 다음으로 이천이십일 년의 주장 서진이가 형들을 졸업을 축하하면서 또 우리의 당찬 포부를 한번 또 형들한테 알려줘야지. 서진이 나와 빨리. 주장이잖아. <laughs>
음, 형들 졸업 축하하고 이제 우리 우리가 더 잘할 거니까 형들 졸업 축하해.